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올해 하반기 최고의 매도 타이밍을 잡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우리가 4월 말이 이제 지났잖아요. 이제 지난 지도 한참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취등록세 허들 때문에 아직도 공시지가 1억 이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공시지가 1억 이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그러면 봐야 될 지역에 대해서 오늘 잠깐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공지 하나 드리자면 현재 메디테라의 실전투자 현장 노하우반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내가 실전 경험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들어보시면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변수에 대처하는 방법, 그리고 내가 유리하게 어떻게 상황을 이끌어가고 특약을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세세한 경험과 노하우를 담아놨으니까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공시지가 1억 이하 물건들이 공시지가 1억 이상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요. 물건들이 많이 줄어들어서 투자할 곳이 적어지지 않을까요? 현재 시점에서 공시지가 1억 이하 물건 투자할 곳이 어느 지역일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내가 아직도 공시지가 1억 이하 물건을 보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전에 이제는 공시지가 1억 이하가 아니게 되는 애들 있잖아요. 막 9천만 원대, 뭐 8천만 원대 있던 애들 말고 6천대, 7천대 있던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이제 8천대, 9천대가 돼서 내년에는 공시지가 1억 이하가 아니게 될 수 있는 그런 애들을 이제 보셔야겠죠. 그리고 사실 윤 당선인이 공시지가 1억 이하를 생각하고 얘기한 건 아니겠지만 공시지가를 2020년으로 환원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지금 그 얘기는 쏙 들어가지 않았나요? <laughs> 지금 어쨌든 규제 완화 정책도 지금 속도를 엄청 조절하면서 늦어지게 될 것 같고, 하겠다고 했던 뭐 안전진단 면제도 배제하겠다라고 한 상태에서 사실 공시지가도 2020년으로 환원하겠다. 물론 보유세가 너무 과도했기 때문에 그거를 활용해야지만 더 적용이 된다라고 하면 활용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이렇게 그렇게 빨리 될까 싶기는 해요. 근데 전반적인 분위기는 그렇고, 그런 상태에서 내가 공시지가 1억 이하 물건을 보겠다라고 한다면 지금 사실 수도권이나 지방에 괜찮은 A급지 애들은 이번에 공시지가 1억 이하가 아닌 애들로 많이 바뀌었고, 가격 자체도 원래 1억대였던 애들이 2억대가 되거나 심지어 3억 가까이 된 애들도 많아요. 근데 그런 애들은 이제는 배제를 해야 돼요. 그래서 너무 공시지가 1억 이하만 매몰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제는 공시지가 1억 이하가 아니면서 애매한 가격대여서 애매한 입지에 있던 애들 중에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저평가 받았던 애들 위주로 좀 확장해서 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다주택자여서 8%, 12% 취득세에 못 넘어 그거 허들이 있어 라고 한다면 공시지가 1억 이하를 봐야 되겠지만, 사실 저도 이제 4월 말 전에 공시지가 1억 이하 투자할 애들을 지금 투자반을 통해서 강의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4월이 지나고 나서 공시지가 1억 이하 애들을 투자한다고 하면 다시금 지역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7기 투자반 할 때 그럴 또 쓸만한 공시지가 1억 이하 애들이 남은 지역이 있다라고 하면 그때 또 언급을 하겠지만, 지금 당장 추천할 만한 지역은 딱히 떠오르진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전에 공시지가 1억 이하 애들 중에 괜찮은 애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애들이 다 거의 공시지가 1억 이하를 넘기게 됐고, 가격도 지금 공시지가 1억 이하 투자가 벌써 2년째? 2년을 훨씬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공시지가 1억 이하만 본다라고 하면 투자할 때 제한점이 너무 크고 상승폭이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애들이 거의 많지 않기 때문에 너무 공시지가 1억 이하에만 매몰되지 않고 투자를 고민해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물론 공시지가 1억 이하 테마를 아예 버리고 갈 수는 없긴 한데, 저라면, 하긴 저는 12% 내고도 그냥 사니까, 사실 12%의 장벽을 못 넘어서 공시지가 1억 이하만 보신다는 분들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본다고 한다면, 최근에 좀 많이 움직인 전라도, 경상도? 그리고 충청도의 좀 메인 지역들 안에서 B급 지역까지 보시면 거기까지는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한데, 거기 안에서 그렇게 본다고 하면 천안, 아산, 청주, 전주, 익산, 뭐 창원 뭐 그런 애들, 김해 뭐 이런 애들까지 다 볼 수 있겠죠. 근데 그런 지역 안에서 이제 입지도 괜찮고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으면서 공시지가 1억 이하인 애를 찾으려고 하면 이제 물건을 찾는 게 진짜, 그러니까 지역을 찾는 것보다 물건을 찾는 게 더 약간 빡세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입지도 애매하고 가격도 애매하고 공시지가 1억 이하이기만 하지만 지역도 애매하고 입지도 애매하고 가격도 그렇게 메리트 있지 않을 확률이 있어서, 저도 올해 이제 만약에 7기 투자반에 공시지가 1억 이하를 넣는다고 한다면 그것에 대한 고민을 엄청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사실 공시지가 1억 이하 투자하시는 분들은 연식이 대부분 30년 차에 가까워 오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과연 재개발 재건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단지인지도 생각해보고 접근하시면 조금 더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개인 명의로 동두천 구축 보유 중이시래요. 이번에 세입자가 2년 만기 전에 나가겠다고 하는데 상승한 전세가로 새로운 세입자를 맞추는 것보다 공실로 내년 초에 매도하는 게 나을까요? 아무래도 실입주 가능 상태로 팔아야 가격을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죠, 맞죠. 자금이 있다고 하면 공실로 놔두고 파는 게 맞고, 지금 이전부터 갱신청구권 때문에 이제 실입주가 안 돼서 파는 게 걱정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공실로 만들어 놓고 파는 물건들이 지금 뭐 수도권부터 해가지고 지방까지 많이 활용이 되고 있어요. 공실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매도를 하는 방법은. 그렇게 했을 때 언제 파는 게 나을까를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동두천은 물량이 별로 없네요. 근데 주변에 물량이 있나? 지도를 한번 봐서. 그래서 그 공급 물량이 있는지 한번 보시고요. 동두천이 좀 호재가 있잖아요. 그 호재가 내가 반영될 가능성이 있는 이제 구역 안에 있느냐 없느냐를 좀 판단하셔가지고 내년 초에 팔까 아니면 하반기에 팔까 이게 좀 고민이신 거죠. 20년 하반기에 매수했으니까 22년 하반기에 이제 매도를 할 수가 있는데 내년 초까지 볼까? 그거는 시장 분위기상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왜냐면 이게 사람의 부동산은 시장은 사람 심리가 상당히 많이 작용을 하는 시장이라고 했잖아요. 사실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만, 호재에 따라서만 가격이 움직인다고 한다면, 정직하게 움직인다고 한다면 우리가 고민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수요 공급 확인하고 호재가 반영되는 시점에 딱 봐가지고 이 시기에 팔면 딱 되겠다라고 결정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사람의 심리가 반영이 되다 보면 지금 다들 제가 아까 초반기에 말씀한 것처럼 내년 하반기에 가격이 날아간다. 그런 다음에 그게 분위기가 쭉 이어져서 내년 초까지 갈 것 같다라고 하면 내년 초에 파는 게 맞죠. 근데 하반기에 파는데 그 분위기가 잠깐 반짝했다가 금방 식었어요. 근데 그런 분위기가 또 조성이 된다 그러면 내년 하반기에 전세가 상승 그리고 가을 시장에 파는 게 맞죠. 근데 그거는 내일 가을, 내년 이제 올해 하반기에 가을장이 돼서 분위기를 봐야지만 그나마 판단할 수 있을 여지가 있는 거죠. 지금 신이 아는인데 미래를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올해 하반기 가을장에 이 전세 분위기, 2 플러스 2가 끝났을 때 전세 분위기랑 그 전세를 새로 이제 구해야 되는 사람들의 비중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내 집 마련으로 많이 갈아타는지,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 분위기가 계속 쭉 이어져서 내년까지 이어질 건지 아니면 반짝하고 말 건지, 이런 것들을 그 상황에서 조금 조사를 하고 파악해 본 다음에 움직이는 게 맞죠. 그래서 어쨌든 다들 하반기에 좀 움직일 거다라는 거는 예상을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그 이유를 보려고 하면 그걸 보고 나서 이제 보고 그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또 지금 정책이나 공약이나 이런 것들의 속도가 늦어지는 건데 갑자기 또 막 6월 달 지방선거 결과에 따라서 좀 약간 현타를 받으면서 앞으로 어떻게 됐다라고 바꿀 수도 있고, 또 2 플러스 2가 끝나는 하반기에 전세 대란이 나고 그것 때문에 여론이 막 형성이 돼서 안 좋아진다. 그러면 뭔가를 또 발빠르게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변수가 너무 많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런 변수들을 확인 안 하고 제가 무조건 내년 초가 더 좋을 때 내년 초에 파세요. 가을에 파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런 부분들을 확인해 보고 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조금 애매하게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